전력을 다할게.
답은 마음속에 있어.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찰칵찰칵 빙글빙.
가려.
잘 봐. 핫! 핫! 야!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을 청하나. 진실은 그림자 같지. 서리달이 변하지 않기를.
전력을 다할게. 핫! 핫!
거짓말은 거기까지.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거짓말은 안 돼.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회수.
악을 쏜다.
나타나라, 요술. 우리 집에 놀러와.
긴 밤속에
마무리. 작업 끝.
처단한다!
그림자 사냥.
잘 봐.
아프다고 울지 마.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내 실력을 보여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전부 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헤이요!
준비.
잘 봐.
아프다고
자백할 시간이다.
물건을 사려면
마무리. 작업.
그림자 사냥.
막아야 해.
숲의
물 뿌리기! 이건 어때?
이해했어. 진실은 그림자 같지. 숲과 길은 처음과 같기를 가려.
빙글빙글 물폭탄! 잘 봐. 핫!
이해했어.
자, 뭐라를 남 커져라.
잡았다. 아니,
내 실력을 보여줄. 우리 집에 놀러와.
얽혀들어라.
헤이요!
준비.
잘 봐. 기억했어.
아프다고 울지 마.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물건을 사려면 돈. 이것이 바로 지혜의
마무리. 작업 끝.
뭐라를.
장전.
퍼져라.
회수.
악을 쏜다.
내 실력을 보여줄. 지식을 너와 공유할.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헤이요!
그림자 사냥.
이따가 조금 앞.
아프다고 울지 마.
자백할 시간이다.
물건을 사려면 돈. 이것이 바로 지혜의.
얽혀들어라.
회수.
잘 봐.
장전.
뭐라를 넘겨라. 기억했어.
잡았다.
악을 쏜다.
내 실력을 보여줄. 우리 집에 놀러와.
어떤 수가 나오려나?
그림자 사냥.
아프다고 울지 마. 길 잃은 자.
공연 준비 끝. 물 뿌리기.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 수수께끼는 풀렸어. 자, 숲의 숲.
잘 봐. 핫, 핫. 이건 어때? 야! 도끼때리기. 날 지켜봐줘.
진실은 그림자 같지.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이 드러나. 가려.
자, 핫! 찰칵찰칵! 빙글빙글.
숲과 길, 처음과 같. 거짓말은 거기까지. 진실은 그림자 같지.
헤이요! 이따가 조금.
회수. 잡았다.
물건을 사려면
자백할 시간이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얽혀들어라.
자,
준비.
모라를 넘겨라! 기억했어.
회수. 악을 쏜다.
나타나라, 요새. 지식을 너와 공유할.
마무리. 작업.
헤이요!
그림자 사냥.
잘 봐!
잡았다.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